사고하면 이 교통사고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아, 맞아요.
네, 그만큼 자동차의 정비, 정기 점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서 정기적으로 할 수 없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아주 저렴한, 가, 저렴한 가격으로 자가 정비를 하는 do it yourself, <laughs> 일명 디아이와이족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난 토요일 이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지금 함께 가보시죠. 경기도 고양시입니다. 국내 최대의 규모의 폐차장을 찾아왔습니다. 수많은 자동차들이 폐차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이곳에서 지난 토요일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뭘 벗기나 했더니.
이때 등장한 낡은 중고차 한 대.
어.
자, 소를 끌어내듯이 잡아당기기 시작합니다. 모. <laughs> 자, 들어는 보셨나요?
거.
바로 차 잡는 날입니다.
오. 처음 들어봐요. 예.
차를 잡기 전 구석구석 차량을 둘러보는 이분, 자동차 정비사인가요? 아니죠. 부품을 구입할 고객이라고 합니다.
필요한 게 많아요.
아, 그래요?
어, 엔진 쪽에 것들이 필요한 게 많은데 구할 데가 많이 없어가지고 오늘 좀 많이 구해보 가볼까 해요.
어머.
더 중요한 건 구하기 힘든 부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다는 건데요.
어, 좋네요.
신품이라던가 그런 거를 구하게 됐을 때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사실이에요.
얼마 정도?
이제 구입을 해봐야지 알겠지만은 그래도 뭐 절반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 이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잡는 차는 모두 수입차 네 대입니다.
본격적인 해체 작업.
본격적인 부위별 해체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부위별.
네.
진짜 차 잡는
최근에 새 것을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가격에 중고 부품으로 자가정비라는 일명 디아이와이족이 늘고 있는데요. 이들을 위해 중고품 대중화에 앞장서는 아주 독특한 이벤트가 열린 겁니다. 십 년이 넘은 자동차에서 재활용할 수 있는 부품이 무려 오십여 가지입니다.
와.
뭐 해체돼서 다른 또 여러 대, 여러 차량에 또 새로운 또 생명을 심어주는 거니까 음. 일단은 뭐 좀 감회가 새롭네요. 음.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서 저도 굉장히 기대돼요. 음. 필요한 부품 몇 개 이제 집었는데 음. 워낙 경쟁이 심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안정된 차들은 부품이 없거든요.
그러네요.
필요한 부품을 적은 목록을 걷어서 최종 확인을 하는데요.
이것도 알아야
지금 주문 들어온 거 지금 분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손님들이 지금 자기가 원하는 부품들을 이제 중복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좀 이따 저희가 이제 이벤트 형식으로 이제 뭐 경매를 통한다든지 아니면 가위바위를 짠다든지 해서 분배가 될 겁니다.
그다음에 뒤에 해치
자, 드디어 경매가 시작됐습니다.
그다음에 앞유리 네, 십이만 원으로 다운됐어요.
십만 원?
제
콜.
이런 경매 보셨나요? 바로 가격 흥정도 가능합니다.
일단 불러봐야 되는군요.
휴즈 커버 오천 원. 그 다음에 스티어링 펌프. 어, 좀 돈 좀 나가는 건데.
십만 원에 안 될까요?
십이만 원 하실 겁니까? 안 하실 겁니까? 네, 당첨되셨습니다.
경매 분위기가 무르익을 때쯤 인기 상품이 등장했습니다.
요거를 원하는 분이 많으시, 많으셔서 요거를 다시 가위바위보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는 전 세계에서 가장 공평하다고 소문난 가위바위보로 결정됩니다. 도대체 얼마나 저렴하게 샀기에 이렇게 환호하시는 걸까요?
실제 살려고 하면 오십만 원도 되거든요. 어. 근데 지금 오만 원에 획득했으니까 굉장히 싸게.
대박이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거저 가져가시네요.
뭐, 뭐 사셨어요?
이거 여기 범퍼 요 우레탄하고 범퍼 레일, 이게 범퍼 속에 있는 거 요 두 개를 샀어요. 오만 원.
오만 원에?
네, 무지하게 싼 거죠.
얼마, 얼마 정도 해야 돼요, 원래는?
이거 뭐 한 오륙십만 원 넘죠.
근데 지금 얼마 주세요?
오만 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부품을 많이 챙겨갔네요. 네, 많이 싸게 받았습니다.
얼마 정도 싸게 받으신 거예요?
어, 거의 느낌상으로는 반값, 거의 반값 수준으로 싸게 가져간 것 같아요.
어떠세요? 반값으로 받으신 거예요?
충동 구매한 것도 있긴 한데 네, 그래도 일단 기분은 좋네요. 많이 챙겨서 음. 필요한 걸 다 찾아가지고 음. 좋습니다.
어, 차 잡는 날은 이번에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어, 행사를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어, 차종 하나를 선정을 해서 어, 매달 한 차례 정도씩은 할 예정으로 있고요. 누구나 다 와서 편안하게 품질 좋은 중고부품을 살 수 있는 어떤 그 소통하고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백 퍼센트 재활용, 자동차 중고품 활성화에 앞장서는 그날까지 소 대신 차 잡는 날은 계속되겠죠?
야.